할렐루야. 오중복음의 중생편 말씀 채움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말씀은 로마서 십 장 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제가 암송할 때 여러분들도 소리를 내어서 입으로 소리를 내면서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암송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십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 할렐루야. 여러분, 다시 한번 암송할 텐데 여러분들 입으로 소리를 내어서 소리를 내어서 해야 이것이 내 마음도 들리고 또한 내 머리에도 잘 남습니다. 바로 암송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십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 할렐루야. 여러분, 바로 영어로 암송을 할 건데 영어를 할 때도 여러분들이 소리를 내어서 암송을 해야 됩니다. 바로 암송하겠습니다. Because if you confess with your mouth that Jesus is Lord and believe in your heart that God raised him from the dead, you will be saved. For with the heart one believes and is justified, With your mouth one confesses and is saved. Romans chapter ten, verse nine to ten. In Jesus' name. 할렐루야. 자, 바로 암송하면서 선포할 텐데 여러분들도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Because if you confess with your mouth that Jesus is Lord and believe in your heart that God raised him from the dead, you will be saved. For with the heart one believes and is justified, and with your mouth one confesses and is saved. Romans chapter ten, nine to ten in Jesus' name. 할렐루야. 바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cause 이것이 팔 절에서 이어지기 때문에 because가 나왔어요. 왜냐하면 if you confess with your mouth, 너의 입으로 시인하면, confess는 여기서 고백하다, 시인하다고, if는 조건절이죠. 만약, 만약 무엇 무엇을 한다면, 너의 입으로 that 이하를 고백한다면, 말한다면, that Jesus is Lord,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자, and 그리고 believe in your heart, 마음으로 믿어서 무엇을 믿냐? Believe in your heart that God raised him from the dead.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Raised, 살리시다, 일으키시다, him from, from은 무엇 무엇로부터, the dead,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가 마음으로 믿으면 you will be saved. 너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구원을 받으리라. Will은 조동사고 be saved, 비동사하고 과거 분사가 있으니까 수동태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죠.
자, for가 쓰였어요. for는 접속사로 그러므로 with the heart one believes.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with the heart가 직역하면 마음과 함께지만 우리가 조금 이것을 의역하면 마음으로 믿는 거죠. 마음으로 믿어. With the heart. 그냥 그냥 우리가 피상적으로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어떤 법칙이나 지식을 믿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상을 믿는 게 아니에요. With the heart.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진정으로 믿는 겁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믿을 때 and is justified. Justify는 정당하게 하다, 의롭게 하다 이런 건데 비동사 피피가 쓰여서 의롭게 되는 거죠. 의에 이르고 and with the mouth 역시 입으로 with the mouth one confesses 사람이 입으로 시인하여 입으로 시인하여 is saved. 비동사 그리고 saved가 saved가 쓰였으니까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구원에 이르느니라. 자, 오늘 말씀을 보면 구원을 이루는 믿음의 세 번, 세 가지 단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원을 이루는 믿음의 세 가지 단계. 자, 보면 먼저 첫 번째 단계는 마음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서 하나님께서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그것이 우리에게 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모든 지은 죄와 허물은 그 의로 덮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두 번째 단계는 입술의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생명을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영이요 생명인 말씀을 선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입술의 말이 변화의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의 두 번째 단계는 입술의 말이에요. 이 입술의 말은 무엇에 영향을 줍니까? 믿음의 행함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믿음의 세 번째 단계는 믿음의 행함이에요. 이것이 구원을 이루는 믿음의 단계거든요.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하고 믿음의 행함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을 제가 쉽게 믿음의 삼위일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삼위일체가 잘 돌아가야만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응답받을 수 있고, 믿음의 치유를 체험할 수 있고 믿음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삼 차원의 물질 세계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 차원의 영성으로 이 삼 차원의 물질 세계를 지배하고 다스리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삼위일체를 계속해서, 이 믿음의 삼위일체가 계속해서 잘 돌아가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원리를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아, 마음으로 믿는 거구나. 마음의 믿음, 입으로 시인하는 거구나. 입술의 말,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구나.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구나. 믿음의 행함. 이 믿음의 삼위일체가 잘 돌아가야만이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말씀으로 충만하십시오.